성심당에서 팥빙수를 파는지 몰랐습니다. 대전에 온 김에 한번 갔다 왔습니다. 성심당 1983년도에 전국 최초로 포장 빙수를 이렇게 40년 전에도 포장을. 대단합니다. 아, 대단하네. 성심당 팥빙수에 이렇게 역사가 있는지 몰랐는데, 오, 드라이 아이스가 들어있었네요. 드라이 아이스를 활용해야겠네. 한번 열어볼까? 드라이 아이스가 들어있어서 지금 구매한 지 한 40분 정도 됐는데, 오, 안 녹았습니다. 딸기가 막 들어있고, 가격은 뭐 한 지금 한 7,000원. 네, 뭐 한번 딸기가 근데 엄청 많이 들었네요. 딸기 빙수라 좀 생소하긴 한데, 오, 저 안에 팥이 이제 밑에 있습니다. 네. 오, 팥이 밑에 깔려 있네요. 오, 새롭습니다. 아, 성심당의 딸기 팥빙수라. 오, 포장이 드라이 아이스가 같이 들어있어서 40분이 지났는데도 지금 뭐 거의 녹지 않았습니다. 맛이 좀 궁금하긴 한데 일단 팥을 좀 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밑에 이거 하얀색 있는 거 보니까 뭐 그 크림이 이게 뭐라더라? 하여튼 우유 크림인가 그게 들었나 봅니다. 예.
포장이 되니까 대전에 사시는 분들은 뭐 어느 지역까지 가더라도 먹을 수 있겠습니다. 저도 오늘 퇴근하고 지금 시내까지 한번 나갔다 왔는데 거의 뭐 1시간이 다 됐는데도 뭐 거의 안 녹았습니다. 딸기가 많이 들은 이런 빙수는 또 처음인 것 같기도 하고, 망고 빙수는 많이 봤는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어, 차가워. 음, 음. 그래서 먹어본 맛인데, 딸기 맛이. 뭐 시원하고 팥하고 같이 먹으니까 팥빙수 맛도 나고. 음, 음, 맛있습니다. 완전 차갑습니다. 와, 역시. 아, 이쪽에 있네. 저기 하얀 크림이 들어있네요. 아, 잘 섞어서 마저 먹어야겠습니다. 아, 성심당의 팥빙수 오늘 한번 처음으로 한번 먹어봤습니다. 이런 게 있는지를 몰랐네. 감사합니다.